자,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대로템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일정들과 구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로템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최근에 주가의 흐름들을 볼 때 이렇게 되면 앞으로 기억을 해야 되는 구간들은 이 두 가지의 가격대가 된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의 가격대는 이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거나 반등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타점들을 참고해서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현대로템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방산 관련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죠. 지금 시장의 흐름들을 볼 때 앞으로 현대로템이 14일부터 폴란드에서 육군 최대 규모인 수사가 개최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폴란드도 참여를 하는 내용들이 있는데 현대로템 하면 바로 폴란드가 떠오르는 내용들이 있죠. 이에 따라 충분하게 주목을 받아줄 가능성이 높고 전고점까지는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가격대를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4일날 바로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데 상승을 하지 못한 이유는 오늘 시장의 흐름들을 보면 어땠죠? 전부 다 노벨 문학상 관련주들의 수급이 쏠렸다. 이에 따라 상승을 못한 것 뿐인 거지 현대로템에 문제가 있는 내용들은 아니다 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내용들이다 보니까 이 3일 동안에 한 번쯤의 슈팅은 줄 자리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그동안 높아서 현대로템을 바라보고 계셨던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번 달에 강한 상승의 흐름이 예상되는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번에도 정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대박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추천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죠. 이 8월에는 미코바이오 메드라는 종목을 1,300원대 추천을 드렸고, 9월에는 FN가이드라는 종목을 14,000원대 추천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미코바이오메드 FN가이드라는 종목을 언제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8월 6일 날 10시 20분에 미코바이오메드의 진입가는 1,300원으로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3,000원으로 보시면 된다라고 전달해드렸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건 아닙니다. 당시에 이 세계적으로 엠폭스 환자가 증가하고 있었고 엠폭스 외에 15종의 병원체를 검출하는 유전자 검사 특허를 보유한 기업은 미코바이오메드라는 기업밖에 없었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참고하시면 된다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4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여러분 8월 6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이 1,300원 미만이었을 때 공개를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최고가까지는 매도를 하지 못했지만 충분하게 목표가를 안내를 드려서 여러 번이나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많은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9월에는 FN가이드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9월 13일날 9시 20분에 FN가이드의 진입가는 14,000원이고 목표가는 30,000원으로 보시면 된다라고 전달해드렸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당시에 경영권 분쟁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고 이 진입가를 지켜주게 되면은 앞으로 2대 주주 간 지분 확대 경쟁까지 예상이 되는 종목이니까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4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여러분 9월 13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FN가이드라는 종목이 14,000원 미만일 가격대일 때 추천을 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단 5거래일도 안 돼서 목표가인 3만원을 훌쩍 넘어버렸죠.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었다 말씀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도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매집이 들어온 자금만 하더라도 역대급의 돈이 들어온 게 확인이 됐고 매집을 준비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가령 2년은 좋게 넘어 보인다 생각이 들 정도로 종목에 대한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라고 느껴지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대박주의 종목명을 여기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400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종목의 종목명을 한 번도 빠짐없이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주식은 항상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항상 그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따라서 이런 중요한 자리에 놓여져 있는 역대급의 대박주들은 저 역시도 시청자분들에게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이 종목의 종목명들을 전부 다 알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영상에 전체적으로 종목의 이름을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당장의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번에도 선착순 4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도 역시 빠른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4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실시간으로 그날의 장중의 흐름들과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들을 무료로 안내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단방향의 채널방이 있습니다. 그 채널방 안에서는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의 흐름들과 대장주는 어떠한 종목인지 잡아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내가 만약에 요즘에 손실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섹터의 흐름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올라갔고 어떠한 이유 때문에 대장주가 되고 있는지 흐름들을 잡게 되면은 돈의 흐름을 이해를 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시장의 흐름들을 따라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내가 요즘에 너무나도 손실이 커져서 시장의 흐름을 대응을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연락번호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고 입장이라고 추가적으로 문자를 주셔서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방 안에서 그날그날의 장중의 흐름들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혼자서 운영을 하시다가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한시적으로 열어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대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실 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는 걸 반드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이번 10월 달의 종목으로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